야, 담배를, 어? 담배를 여기 던졌어요, 여기다. 여기 있네, 담배. 아, 이게 무슨 담배냐, 어? 그래서 앞에서 욕하던 분이, 싸우려고 했던 분이 담배를 밟아서 껐대요. <laughs> 아, 나 참 당황스럽습니다. 당황스러워. 아이, 맞다. 버려야지, 이거. 아유, 장초를 갖다가, 에이, 참. 안녕하세요. 주유소 외계인입니다. 와, 방금 너무 깜짝 놀라서요. 너무 자연스러웠어요. 주유 딱 하면서 담배를 물고 불을 탁 붙이더라고. 아니, 난 진짜 이게 실화인가 내가 뭐 잘못 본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순간 얼었어요. <laughs> 눈치고 뭐고 없어. 그냥 후 하더라고. 근데 마침 앞에서 주유하시던 분이 당신 제정신이냐고 불 끄라고 막 뭐라 하시더라고요. 거의 욕하는 수준까지 하셨어. 그랬더니 저 멀리다가 담배를 그냥 던지시더라고요. 아, 그분 안 계셨으면 아마, 또 싸웠을 것 같아요. 벤츠 차량에 휘발유 넣으면서 담배를 피시는데, 아, 나 무슨 연예인 같더라. 너무 자연스러워. 연기자인가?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주유소 금연입니다. 부탁드립니다.